거룩한 사랑으로 저희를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때때로 세상의 시선과 평가에 갇혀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로서 주목받지 못하는 들판의 꽃처럼 스스로를 보잘것없다 여기며 사람들의 인정에 목말라 하다가 더 큰 공허와 아픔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중독은 결핍, 특히 사랑의 결핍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아서 관계 중독에 빠진 사람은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버림받지 않기 위한 처절한 생존 투쟁을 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모르게 그 길에 서 있을 때가 있음을 회개하오니 긍휼을 베푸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십시오. 주님, 저희의 부족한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고 세상의 가시나무 같은 존재들 가운데서도 저희를 귀한 백합화로 여겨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나는 연약하지만 아름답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입니다. 라는 고백을 드리게 하여 주십시오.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먼저 저희를 사랑하시고 죄인 되었을 때 독생자를 보내신 그 선행하신 사랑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격려했듯 받은 위로와 격려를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주님이 주신 영혼의 그늘이 되게 하시고 지친 삶 속에서 안식과 힘을 얻는 쉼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가장 절망적인 순간, 가장 외롭고 쓰러져 일어날 힘조차 없을 때 조용히 다가와 손을 잡아주시고 업어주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사랑에 화답하는 삶을 살게 하시며 늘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